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코리 오늘은 인사 되게 잘하네. 근데 너 인사할 때 원래 고개를 숙여서 인사해야 되는 거잖아.
네. 진짜요?
너 그것도 몰랐던 거야?
네.
왜 몰라? 가르쳐줬는데.
인형이 그런 걸 어떻게...
일단 인형이지만 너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.
진짜요?
그래, 우리 코리를 만나러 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.
나 근데 나 그 친구들 만나고 싶은데?
만나고 싶어?
네. 궁금하거든요.
친구들이 궁금해요.
네!
친구들도 코리가 궁금해.
아, 그래가지고요. 저는 얘기는 많이 한 것 같은데.
앞으로도 계속 많이 얘기해줘야 돼.
그리고 제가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요.
그리고 또 어떻게 할 건데?
가르쳐주고.
그건 좀 아니지 않아?
네?
그럼 선생님 그건 가르쳐줄게. 너는 좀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선생님. 근데 그 친구들은요? 어디 있는데요?
텔레비전에 있지.
응? 안녕!
근데 그 친구들 이름 가르쳐주면 코리가 멋지게 인사할 수 있어.
네, 저 자신 있거든요.
근데 코리는 모든 게 다 자신 있지 않아?
네, 이제 알았네, 나를.
널 알았지만 진짜 자신이 없는 것도 많았잖아. 좋아요. 이번엔 인사를 너무 잘한다고 하니까 선생님 이름을 좀 준비했어요. 친구들 허, 되게 많다.
진짜네요?
너 이거 읽은 거야?
아니요.
내가 읽어줄 테니까. 선생님 같이 한 명씩 이렇게 이름 보면서 말해볼까?
좋아요?
우리 코리를 사랑해주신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허, 이 친구들이 많이 보는 친구들인가 봐.
오!
좋아요. 그럼 선생님이 첫 번째 친구 읽어볼게요. 소녀TV 우주님.
오, 귀여워.
소녀인가 봐요.
근데 우주에서 어때?
그건 잘 모르겠어. 소녀TV 우주님 반가워요. 또 구태타마님.
고체타나님, 안녕.
그 다음에 레몬.
레몬. 과일도 나를.
과일 이름이 그런 거잖아.
사과님,
아, 안녕하세요. 이뮤님.
안녕.
또 유튜브 초코소년.
맛있겠다.
무슨 초코송이가 아닌.
아니구나.
소다TV 레몬님.
귀여워. 시원한 것 같아.
소다 레인보우 에디션님.
안녕.
밀크퐁당.
웃기는데?
<laughs> 밀크퐁당님도 있고, 다크 초콜릿.
아, 좋아요. 멋있는데, 안녕. 이태희님, 안녕.
카롱TV님.
안녕하세요.
오, 어른인 것 같아서?
아니, 좀 웃겨가지고요.
웃기지 말고요. 그 다음에 또 한방인생은님.
안녕.
구태타마님 아까 두 번 나왔는데.
네.
와, 그리고 구태타마님은 좀 곧 대회가 있대요.
어떤 건데요?
그러면 그 소식은 우리가 잘 모르잖아.
네.
나중에 알려주면 우리 코리가 또 축하해 줄 수 있을 거예요.
축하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.
그치?
네!
우리 친구들을 만나니까 코리 어떤 생각이 들어?
저는요, 더 열심히 해가지고요.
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친구들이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이야기를 코리가 해줬으면 좋겠어.
선생님은요?
선생님 노력하고 있잖아.
진짜요?
좀 열심히 노력할게요, 선생님도. 코리도 열심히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좋아요, 우리 친구들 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 안녕!